뭐예요? 뭘?
팔색조 재료 돌의 만남. 돌잔치 특집입니다.
돌잔치 특집.
예. 이 장식품으로 그리고 집을 짓는 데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잠깐만, 그 오늘 음식이 아니라 돌인 거예요?
돌을 씹어 드셔야 돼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도 돌이 있죠.
아, 네.
귀여운 조약돌.
네네네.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날이 지났는데 우리가.
네. 음식이 주연이라면 그 음식을 더욱더 빛나게 해주는 완벽한 조연, 돌.
첫 번째 돌. 뭔 돌 어떻게 먹나요? 그래서.
자, 그렇습니다. 각종 해산물 채소에 춘장을 넣고 센 불에 달달 볶아 화끈한 불맛을 낸 대표 중식이 어.
그래.
돌을 만나서 더 맛있어졌습니다. 바로바로 돌판짜장입니다.
야, 이게 돌판짜. 야, 사장님. 어이구, 이거 뜨겁겠다, 뜨겁겠다. 어이구, 어이구, 사장님. 어이구, 예.
야, 이거 숙주. 와, 이거 뭐야?
어이구, 야.
야, 이거 뭐야? 아, 이렇게 나온다고?
우와.
먼저 숙주를 안 잘라서 저희가 드리기 때문에 숙주를 한번
네. 네.
자르고
비벼 드시면 쫄깃한 맛하고 숙주의 아삭한 맛을 느끼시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지글지글 끓면서 오는 것 자체가 비주얼이, 그지?
파티 같아.
퍼포먼스도 아직도 끓고 있잖아.
그니까.
밑에는 좀 눌어붙나 이거 이렇게 되면?
아, 그럼 누룽지네.
야, 그럼 또 거기 또 어떨까?
거기에 밥 비벼 먹으면 밥 누룽지 되겠다.
그렇지, 궁금하다.
먹어, 먹어, 먹어. 야, 이게 아우.
내가 먹고 싶은 부위를 들라고.
야, 면이 탱글탱글하다, 야.
진짜 침이. 아, 침이 엄청 고이네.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이게 달걀 두 개 올라가 있는 게 또 이게 아, 이게 또 달걀이 센스.
아.
와, 냄새를 맡는데 그냥 우리 짜장면 먹었을 때 그 짜장 향이 아니라 해산물 향이 확 올라오네. 워낙 재료를 많이 넣으셔가지고.
근데 뭐라 그러지? 약간 좀 어, 하, 이걸 돌맛이라고 해야 되나? 확실히 그 일반 그냥 플라스틱 그릇에서 먹는 거하고 좀 느낌이 많이 다르네? 그지?
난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짜장면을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야. 그리고 짜장 요리를 먹는 것 같아요.
음. 올라오는 그 향이라던가 그런 게 약간 더 따뜻한데 약간 그 향 같은 게 있어요. 뭔가 좀 진한 향. 어, 그게 너무 좋네요.
우리가 기존에 먹었던 짜장면은 간이 되게 좀 센 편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정도의 간이 센 편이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약간 요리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음.
야, 그래도 돌판을 먹나 봐.
고기 드셔보셨어요? 엄청 부드럽고 쫄깃쫄깃해요.
아, 판만 돌판으로 해서 열기만 이렇게 간직해도 이렇게까지 달라지는구나.
엄청 부드러워.
아, 이런 생각이 드네, 진짜.
그냥 밥 한 숟갈 떠가지고 여기다가 살살살 비벼가지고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이 자극적이지 않음이 한식미를 좀 더 살린 듯한 느낌이야.
그렇지. 어? 야, 밑에 눌어붙었다. 눌어붙었어.
어, 그 고구마다.
아, 이 뒤집었을 때 이 눌어, 눌어, 여기 눌어붙었어요.
음.
봐봐요, 봐봐.
아, 그럼 곳곳이 맛이 다 다르겠구나.
눌어붙으면은 좀 더 이제 꾸들꾸들하지.
응.
요거는 이 주변부의 맛들이 살아있어가지고 먹었을 때 너무 세면은 춘장 맛만 세면 잘 안 어우러질 수 있는데 요거는 간이 좀 덜 해가지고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
와, 이 새우 봐. 새우가 이거
어, 맛있어.
음.
이렇게. 음.
이 돌판에서 이 플라스틱 그릇으로 넘어왔잖아요. 그러면 얘도 어느 정도 좀 식을 거 아니야? 지금 여기 그릇 뒤에 만져보면 뜨거워. 그러니까 얘가 그만큼 열을 잘 보호해주고 있는 거야.
그러네. 그러네.
그 셰프님이 주방에서 요리하고 있잖아. 그 옆에서 내가 그냥 그걸 주워 먹는 것 같아. 집어 먹는 것 같아. 그 정도의 열기예요.
음.
좋아요. 진짜 웍에서 바로 막 한 걸 그냥 집어 먹는 것 같다니까? 보통 이 정도 다 먹었으면 이제 식어야 되거든요. 아직까지 건져 먹었을 때 뜨거워요.
이 돌판은 웬만해서 음식 같은 거 올려놔서 먹으면 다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매운 갈비찜 준비.
아!
아! 오!
와. 아, 얘들 이래.
살짝만 얹어볼게요, 살짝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냄새가 좀 세서.
어, 이 형, 어.
너무 과감한 거 아니에요?
어, 야, 맵자다, 맵자.
맵죠?
아, 야, 아, 오늘 귀에 고추가.
아, 요 갈비찜 예, 들어가겠습니다.
수지야, 어, 좀 떠줄래? 근데 갈비 맛있는데? 얼얼하지만? 어, 갈비가 씹을 때는, 씹을 때는 그냥 갈비 그 식감인데 먹고 나니까 이제 약간 얼얼한 게 확 묻어와요.
아, 진짜요?
예, 맛있게 매워요. 어, 어, 미안.
갈비가 일단 너무 부드럽고 확실히 매콤한 것은 확 오는 것 같아.
어.
아, 무서워요.
여러분, 맛있게 맵습니다. 불닭 맞아요. 가끔씩 진짜 막 화나는 일 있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일부러라도 매운 걸 찾으시잖아요.
어. 그렇죠.
그 막 싹 쏘는 그 얼얼함 있잖아요.
음.
그거예요. 얼얼해.
어, 근데 약간 중독되는 맛이야. 어.
아, 맞아.
이게 특제 양념 맞네.
괜찮다. 먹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괜찮아. 적응되네, 괜찮네.
어, 음.
뼈 싹 빠지니까 먹으면 되죠. 그대로.
아, 이거 여러분 스트레스 풀리겠네요.
음.
와.
저도
근데 진짜 스트레스가 딱 해소될 정도의 그 정도 느낌이 딱 오는 것 같아.
음, 음.
여기다가 이렇게 소스를 같이 그러면은 짜장에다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야,
아, 근데 야, 매운데도 아, 계속 먹게 되네.
벌써 같이 비워 먹으면 맛있겠다.
와, 씨. 나 세 개째야 벌써. 삼갈이야. 와.
형이 세 개 먹을 정도면은 그냥 생짜 그냥 맵기만 하고 이런 건 아니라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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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매워요.
음.
음, 형 매운 건 도망가는 형인데.
어, 오히려 차라리 여기 있잖아요, 이거. 이거를 갖다 갈비를 그냥 여기다 비비는 거야, 이렇게. 살짝 비벼놓는 거지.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비벼서 놔뒀다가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저 갈비살 뜯어서 짜장면 싸 먹어봤거든요?
어.
비주얼 초폭맛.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요거 지금 갈비살인데 요거 봐.
이거 고기 비비?
그냥 이렇게 벗겨져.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갈비 면이랑.
너 하니까 나도 해보고 싶어.
개인 브이로그 찍고 있네, 얘는.
음, 음.
<laughs> 개인 브이로그 찍고 있어.
짜장에 약간 단짠이 갈비의 매운맛이 만나니까 집에서 불닭 게티 이런 것도 있잖아. 불게티도 있잖아. 불닭게티.
네.
불닭게티. 응.
그것도 사람들이 좋아하잖아.
응.
그 조합이 고급스러운 조합이에요.
이거 세트 메뉴로 묶어놓은 이유 알겠어. 요거랑 같이 먹었을 때 거의 맛이 약간 정점에 딱 올 수 있는 그 조합인 것 같아.
진짜.
근데 이렇게 만나니까 더 한식 같지 않아요?
너무 좋아.
아, 아 그러네.
응.